이든 여기 오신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를 알아야 또 제가 말씀도 드릴 수 있고 또 뭘 궁금해 하시는지를 알 수가 있으니까, 혹시 이 중에서 우리 진주 갑을 지역의 당원이다, 권리당원이다 하시는 분 손 한번 좀 들어주시겠어요? 예. 제가 강의를 하기 전에 혹시 제 강연 내용 중에 어, 도움이 될 수 있는 혹시 그런, 어, 그런 질문이든 요청이든 있는 분 계신가요? 여론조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하다, 일 번. 끝까지 가야 된다, 이 번. 삼 번은 어, 좀 이렇게 적당히 중간점에서 마무리했으면 좋겠다. 일 번, 어, 적폐청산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. 한 분도 없네요. <laughs> 이 번, 끝까지 가야 된다. 삼 번, 적당한 선에서 좀, 어, 마무리했으면 좋겠다. 예, 중요한데요. 어떻습니까? 좀 풀리는 것 같습니까? 아, 좀 잘 되시는 중소기업 직접 경영하시는 분 계신가요? 중소기업 대표 진주에도 혁신도시가 들어왔는데, 어, 실제 혁신도시가 진주에, 어, 도움이 되나요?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이제 지금부터 질문을 좀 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데까지는 충분히 답변을 드리고요. 혹시 제가 모르는 문제를 질문하시면 서면으로 뒤에 답변을 드리도록.